마지막 날입니다. 오늘까지 또 여기까지 신실하신 언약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심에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십시다. 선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 주실 줄을 신뢰하면서 인내하며 또 소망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팔십육 편은 표지에 있는 것처럼 다윗의 기도입니다. 주님께 도움을 구하는 간구이죠. 일 절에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께 말씀합니다. 주님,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여 주십시오. 나는 가난하고 궁핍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나는 신실하오니 나의 생명을 지켜주십시오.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시니 주님을 신뢰하는 주님의 종을 구원하여 주십시오. 내가 온종일 주님께 부르짖습니다. 주님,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다윗은 또한 사 절에 보면 주님을 우러러보며 간구하지요. 주님, 내가 진심으로 주님을 우러러봅니다. 주님의 종의 마음을 기쁨으로 가득 채워주십시오. 이 우러러본다는 말은 손을 든다는 표현입니다. 주님을 우러러보는 것은 주님을 향해서 손을 드는 것이죠. 다윗이 지금 하늘을 향해 손을 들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손을 들고 기도하는 것, 손을 들고 찬양하는 것은 어떤 사람에게는 저절로 자연스럽게, 어떤 사람들은 저절로 자연스럽게 행하기도 하지만 또 어떤 사람들에게는 어색하고 또 남을 의식하게도 됩니다. 제가 처음에 그랬습니다. 지금도 어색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은 언제 손을 드십니까? 마음이 기쁘고 즐거울 때 만세하면서 손을 들기도 합니다만 제 경우를 보면은 저는 항복할 때 손을 듭니다. 물에 빠져 살려달라고 외칠 때 손을 들고 내 힘으로는 살 수 없으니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부르짖을 때 손을 듭니다. 마음이 즐거워서 주께 손을 들 때도 있지만 대개는 곤고하고 궁핍할 때 손을 들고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다윗이 지금 그렇습니다. 주님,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여 주십시오. 나는 가난하고 궁핍한 사람입니다. 주님, 내가 진심으로 주님을 우러러봅니다. 주님의 종의 마음을 기쁨으로 가득 채워 주십시오. 주님을 향해 손을 들고 찬양하고 또 손을 들고 기도할 때 그것은 단순히 감정의 표현이라기보다는 의지의 표현이라고 봅니다. 내 힘으로 살 수 없으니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간절함의 표현이죠. 손을 뻗어 하늘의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기를 바라는 간절함의 표현입니다. 내 온 마음과 영혼으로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리라는 소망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손을 들고 부르짖으며 주님을 우러러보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기쁨을 주신다는 믿음의 표현이기도 하죠.
이렇게 사람이 무력할 때 또 힘이 없을 때 손을 듭니다. 힘을 주시도록, 능력을 주시도록 손을 들며 기도합니다. 헤세드의 하나님, 인애의 하나님은 진심으로 당신을 찾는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기쁨을 주십니다. 대개 우리는 신앙을 힘을 모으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강한 자가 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죠. 그래서 하나님께 끊임없이 힘을 달라고 기도하고 강하게 해달라고 외칩니다. 그러다가 힘이 생기고 강해지면 손을 들지 않죠. 만족하며 삽니다. 간절함이 없어집니다. 부르짖지도 않아도 살아가니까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때때로 힘이 없는 것이 축복일 수 있다는 걸 깨닫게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연약함을 유지하는 것이 진짜 신앙일 수 있다는 것이죠. 힘이 있다는 것이 재앙이고 힘이 없다는 것이 축복일 수 있습니다. 곤고하고 궁핍하여서 힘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돈이 없기 때문에 돈을 의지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자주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을 주시면 그 힘을 잘 사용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돈을 주시면, 하나님이 능력을 주시면 그것을 가지고 이웃을 위해 봉사하고 베풀면서 살아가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힘을 잘 사용하지 못할 때가 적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히려 연약함으로 하나님께 의존하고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면서 사는 것이지 하나님이 주신 강력한 힘으로 세상에서 봉사하는 것이 아닌 것을 종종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일까요? 십일 절의 다윗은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도록 자신에게 하나님의 길을 가르쳐 달라고 간구합니다. 주님, 주님의 길을 가르쳐 주십시오. 내가 진심으로 따르겠습니다. 내가 마음을 모아 주님의 이름을 경외하겠습니다. 고난을 통해서 그걸 절실히 인식하고 배워가는 거죠. 그걸 인식하고 배워가는 성도는 비로소 마음을 다해서 주님께 감사하는 삶, 영원토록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겠노라고 응답합니다. 어떤 경우에서도 그렇게 하겠다는 것이죠. 그걸 고난을 통해서 절실히 배워가게 됩니다. 십이 절에 고백합니다. 주 하나님, 내 마음을 다하여 주님께 감사드리며 영원토록 주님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렵니다. 참으로 언약에 신실하신 주님께서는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사랑과 진실이 그지없으신 분이십니다. 헤세드의 주님, 그 주님은 내게로 얼굴을 돌려주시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의 종에게 힘을 주시고 주님께서 거느리시는 여종의 아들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 우리 주 하나님이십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기도가 눈앞에 놓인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가 될 뿐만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주님 앞에서 앞으로 살아갈 삶의 길을 발견하는 해답이 되어주기를 간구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에게 비처럼 쏟아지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심령이, 우리의 모습이, 우리의 반응이 때로 그 하나님께서 쏟으시는 그 은혜를 받아 누릴 때도 있지만 우리 심령이, 우리 마음이 하나님께 그 은혜를 받아 누리기에 부족하고 또 메마르고 또 멀리 떠나 있을 때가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한결같으시고 또 언제나 우리에게 은혜의 비를 쏟아 부어주시는데, 오 하나님, 우리 심령이 지금 메마르고 또 기갈하고 목마름에 그저 어, 갈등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 하나님, 우리의 심령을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그 섭리의 손길을 통해서 새롭게 하시고 또 온전케 하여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그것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시고 또 그것을 절실히 피부로 느끼며 다시금 하나님 앞에 겸손히 하나님을 의뢰하고 또 신뢰하며 도움을 구합니다. 오 하나님, 한결같으시고 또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의 빗줄기가 성령께서 말씀을 통하여 부으시는 그 충만함으로 우리 심령에 다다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백성들이 이 땅을 살아가며 진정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인식하며 그래서 더 더더욱 나날이 하나님과 또 하나님의 뜻과 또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삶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당장 우리 눈앞에 마주한 그 문제를 해결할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우리의 남은 여생이 하나님 앞에 마땅히 살아가고 또 응답해야 할 책임 있는 복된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주님께서 택하여 부르신 모든 언약 백성들과 가정들, 자녀들, 생업 위에, 고양제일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